오늘 주목할 종목은 바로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최근 AI 열풍이 단순한 소프트웨어를 넘어 에너지 시장의 판도를 바꾸고 있는데요. 오늘은 AI 에너지 슈퍼사이클의 최대 수혜주이자 글로벌 원전 파운드리로 도약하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배경을 살펴볼까요? 생성형 AI와 hyperscale 데이터 센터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인류 역사상 유례없는 전력 수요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는 24시간 쉬지 않고 돌아가야 하기 때문에 아주 안정적인 기저부하 전력이 필수적인데요. 하지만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신재생에너지는 날씨에 따라 발전량이 변하는 간헐성 때문에 AI 시대의 전력 수요를 감당하기엔 한계가 명확합니다. 결국 전력 인프라 없이는 AI 산업의 성장도 불가능하다는 뜻이죠. 그 해답을 쥐고 있는 기업이 바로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이 회사는 대형 원전부터 소형 모듈 원전 SMR, 그리고 가스터빈까지 AI 시대가 요구하는 모든 발전 솔루션을 직접 제작할 수 있는 전 세계에 몇 안 되는 기업입니다. 단순히 건설을 하는 EPC 기업을 넘어 이제는 미래 에너지 기술을 제조하는 글로벌 파운드리로 완전히 변신했습니다. 차트를 한번 보실까요? 시장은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2025년 하반기 내내 좁은 박스권에서 에너지를 응축하더니 드디어 2026년 1월 5일 폭발적인 거래량과 함께 박스권을 뚫어냈습니다. 당일만 10.64% 급등하며 구조적 리레이팅의 서막을 알렸는데요. 52주 최저가와 비교하면 무려 350%나 상승하며 시장의 패러다임이 변했음을 몸소 증명하고 있습니다. 누가 사고 있을까요? 주인이 바뀌고 있습니다. 개인들이 7만원대 중반에서 이익 실현 매물을 쏟아내는 동안 외국인과 기관이 이를 모두 흡수하는 강세장 초기 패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에게는 글로벌 경쟁사인 GE 대비 valuation 매력이 높고 기관과 연기금 역시 국책사업의 핵심 수행자로 두산에너빌리티를 점찍으며 비중을 늘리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완벽합니다. 이동평균선들이 매물 소화를 끝내고 정배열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이는 시세 분출의 가장 신뢰도 높은 신호입니다. MACD는 골든크로스가 발생했고 RSI 역시 70선을 돌파하며 강력한 매수 강도를 보여주고 있죠. 엘리어트 파동으로 보면 지금은 가장 강력하고 긴 상승 파동인 대세 상승 3파의 한복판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초 체력인 펀더멘털도 탄탄합니다. 프랑스의 EDF를 제치고 수주한 체코 두코바니 신규 원전은 약 6조에서 8조 원 규모로 유럽 시장 진출의 교두보가 될 것입니다. 여기에 국내 신한울 3, 4호기 주기기 제작도 본격화되면서 해외 사업이 궤도에 오를 때까지 든든한 버팀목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미래 먹거리인 SMR, 즉 소형 모듈 원전 전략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두산은 직접 모델을 개발해 경쟁하는 대신 뉴스케일 파워나 엑스에너지 같은 글로벌 선두 기업들의 제품을 독점 생산하는 전략을 택했습니다. 마치 반도체 업계의 TSMC 같은 역할이죠. SMR 매출은 2026년 3천억 원에서 2030년 3조 원 이상으로 가파른 J커브 성장이 기대됩니다.
원전뿐만이 아닙니다. 세계 5번째로 독자 개발에 성공한 H급 대형 가스터빈도 효자 종목입니다. 현재 글로벌 선두주자인 GE나 지멘스의 주문이 2030년까지 꽉 차 있는 상태인데요. 두산은 1년 내 납품 가능한 압도적인 생산 능력을 앞세워 사상 최초로 미국 시장 수출 계약까지 따냈습니다. 향후 10에서 20년간 지속될 유지보수 매출은 덤이죠. 이제 실적을 확인해 볼까요? 2026년은 그동안 쌓아온 수주 잔고가 실적으로 전환되는 원년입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6.4% 성장한 18.2조 원, 영업이익은 무려 28.5% 증가한 1.35조 원이 예상됩니다. 특히 당기순이익은 180%나 급증할 전망입니다. 부채 비율도 130% 이하로 안정화되었고 주가를 억눌렀던 잠재적 매도 물량인 overhang 리스크도 사실상 해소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적정 가치는 얼마일까요? 각 사업부의 가치를 따로 합산하는 SOTP 방식으로 계산해보면 원전과 SMR 사업부 15조 원, 가스터빈 5조 원 등을 합쳐 총 기업 가치는 약 25조 원에 달합니다. 이를 주가로 환산하면 10만원에서 11만 5천원 사이가 나옵니다. 시장은 아직 SMR 파운드리로서의 독점적 지위를 주가에 온전히 반영하지 않았기 때문에 상승 여력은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 정리해드립니다. 저희의 투자 의견은 strong buy, 강력 매수입니다. 목표 주가는 11만 5천원을 제시합니다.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목표가까지 편안하게 보유하시고 신규 진입을 고민하신다면 현재가에서도 충분히 매수 유효합니다. 단기 조정이 온다면 오히려 비중 확대의 기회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시대의 주인공 두산에너빌리티와 함께 성장의 기쁨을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